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보는 서포터로 또 카밀이죠. 또 한때 프로들이 굉장히 많이 연구하기도 하고 직접 실제로 쓰기도 했던 서포터인 카밀 서포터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보는 카밀 서포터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룬 세팅부터 알아볼까요? 룬 세팅입니다. 룬 세팅은 여진을 기반으로 합니다. 조금 더 안정성을 좀 챙길 수 있는 그러한 룬 세팅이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좀 평소에 좀 다양하게 쓰는데 카밀이 승전보, 정밀을 활용하는 룬도 좋고 영감을 활용하는 룬도 있는데, 상대가 견제가 조금 빡세거나 할 때는 영감을 통해서 시외물과 비스킷 배달을 활용하는 빌드가 있고, 정밀에서 승전보랑 전설강인함이나 전설 민첩함을 활용하는 그러한 빌드도 있으니까 조금 더 취향에 맞춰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룬 세팅 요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 자, 우선은 카밀이 좀 알아두면 좋은 거는 이제 이 스킬로 CC기를 걸 수 있는 게 되게 좀 좋은 포인트인데, 이제 다른 거보다가 좀 패시브 활용을 잘하면은 라인전을 꽤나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서포터거든요. 근데 이제 알아둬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 상대가 좀 라인전이 빡세거나 할 때 조심해야 돼. 특히나 이 스킬을 끊을 수 있는 캐릭터가 나왔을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쓰레쉬가 있죠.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합시다. 효율을 내기가 좋으니까. 고 저렇게 이 스킬 빠지는 거 확인하고 요런 식으로 딜교환 과정을 잡으면 좋습니다. 또 카밀이 은근히 눈치 싸움을 했을 때 꽤나 좋은 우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 단계에서는 E랑 Q 스킬을 활용하면서 요런 식으로 킬각을 잡으면 좋은데, 아우 좋아. 이러면은 애쉬까지 잡았어요. Not bad. 좋습니다. 요런 식으로 핑퐁 구도를 잡아주시면 좋다. 확실하게 좀 킬각 잡기가 좋죠? 보시는 것처럼 그랩을 맞고 상대 빨아들여가지고 확실하게 좀 각을 마련을 했네요. 이렇게 카밀 서포트 같은 경우에 핑퐁하기도 좋고, 좀 상대가 벽에 붙어있을 때 그 벽을 활용해서 킬각을 보는 게 꽤나 큰 장점이라서 그 강점이자 장점을 활용해주시면 좋다.
오씨, 아파. 적당하게 때리고 집을 찍읍시다. 카밀의 아이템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일단은 신발은 아이오니아 신발을 가주시는 게 좋고, 템 빌드 같은 경우에는 요 신성한 파괴자 빌드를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라인전을 조금 더 세게 하는 데 있어서는 광휘의 검의 효율이 좋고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페이지 탐식의 망치를 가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쓰레쉬가 막더라도 어지간하면은 킬이 나오는 그 구도라서. 오케이, 풀. 이러면 빠집시다. 이거는 원딜이 되게 희생당한다, 상대 정글 때문에. 대신 맞아주고, 이거는 방금 거는 대신 안 맞아주면은 제드가 죽어줄 수 있으니까 맞아줄 수 있는 거는 되도록이면 맞아주는 게 좋습니다. CC 연계다 이 자식들아. 우리 루시안을 괴롭힌 대가 지금 달게 받아라. 컷. 뭐지 이 바보는? 짜! 타워가 날라오네 이걸.
템이나 뽑읍시다. 이제 카밀이 신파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가면은 좋냐? 그냥 탑솔로처럼 아이템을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은 그냥 딜서포 느낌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그래서 그러면 다음 템으로 무엇을 가는 게 좋느냐? 안정성으로는 요게 최고긴 합니다. 스테락을 가주시는 게 제일 무난한데, 여기서 또 다른 택지 하나가 있죠. 바로 거드라. 거드라를 가는 방안이 하나가 있어서 여유가 되면은 이 빌드를 통해서 거드라를 가주시면은 효율이 꽤나 잘 나옵니다. 뭐야 이놈. 지우고, 이거는 런이 맞아. 오호, 좋아. 이런 개판 교전이 지금 메타에 딱 어울리지. 난 이것만 하고 도망가. 나 신파라 피 차는데 레시형 개꿀. 요즘같이 이렇게 개판 싸움 메타에서는 또 요런 서포터들이 좋기는 하거든요. 어이, 무서워 죽겠네. 제라스 바보. 그래서 네, 한타 끝났으니까 어느정도 라인 클리어 필요하니까 미드 라인을 클리어 해주고 거드라를 사면 되는데 게임이 끝이 났네요. GG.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집에 불 끄고 다시 오시면 될 듯. 자, 그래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은 딜량은 3등을 차지한 모습이고, 룬 보시면은 룬 활용은 요 정도로 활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여진룬이 활용이 꽤나 좋습니다. 다이브 하거나 뭐 어느정도 탱킹 되고 들어갔을 때 버티는 능력에서 되게 좋고, 보호막 강타는 패시브 때문에 효율이 진짜 좋은 모습이고, 무엇보다 비스킷 배달이랑 시위물을 활용했는데 이속 증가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변수 창출하는 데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불굴의 의지 같은 경우에도 강인함 최대 시간이 70초면은 CC기를 빨리 푼 시간이 70초 정도 된다는 거기 때문에 불굴의 의지는 확실히 CC 있는 조합에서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딜도 괜찮고 어느정도 어그로 핑퐁도 잘 되는 카밀 서포터 또 오랜만에 해봤는데 요즘 같은 메타에서도 꺼내봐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신파가 뜬 뒤부터는 카밀의 값어치가 굉장히 높게 좀 평가할 만한 것 같아서 좀 좋은 서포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